하나, 하나, 하나. 내가 몸을 굳이 불필요한 동작을 할 필요가 없어. 확 치는데 왜 불필요한 동작이 필요해? 하나, 다, 각으로 스윙으로 툭, 툭. 하나, 다, 다리 움직이고, 하나, 하나. 정작 움직여야 될 때는 안 움직인다니까?
음.
하나, 그렇지. 좌우로 탁탁 움직이고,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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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또 굴르지 마요. 그냥, 그렇지. 하나, 칠, 치는 동작으로 다 칠 때만큼은, 하나, 하나, 하나. 다시 늘어지지 말고. 항상 마주침을 생각해. 싱크던 작던 마주침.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둘, 하나, 둘, 셋, 둘, 둘, 하나, 하나, 하나. 끝에 맞잖아. 지금 다 끝에 맞고 있어. 가운데 안 맞아. 소리 틱틱거리잖아. 난 대주기만 해도 딱딱 소리 나는 느낌 있잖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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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안 마주쳐. 몸 흔들흔들 하지 마요. 나 피고 있어. 그냥 딱 서서. 나, 다, 근데 오는 공 약해서 맞춰. 몸 흔들흔들 하지 말라니까. 간단하게. 어. 깔끔하게. 자, 자, 툭 치고 나가 빨리. 탁 빼, 탁 빼. 자, 하나, 사, 하나, 사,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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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탁구대 안에서 그러니까 탁구대 안에서 이렇게 느그적 느그적 하지 말라는 얘기야.
음.
그냥 다 스윙을 하나, 사, 하나, 사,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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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힘 빼요. 하나, 둘, 하나, 둘, 빨리 빼. 하나, 그렇지. 자, 그렇지. 빨리 빼고 있으란 말이야. 그런 식으로.
야.
아, 밖에서 오는 공 손 마주쳐.
나도 그렇게 알, 알겠는데 계속 어.
그렇지. 오는 공을 마주쳐. 그렇지. 마주치며 스윙하란 말이야. 둥실둥실 우겨 넣지 말고 그냥 사, 나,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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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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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흔들리지 말고 스윙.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라켓 빨리 빼야지. 늦게 빼잖아. 사, 어?
포핸드에 대해서
하나, 둘, 하나, 둘, 둘, 하나, 둘, 둘. 빨리 빼. 하나, 하나. 하나 했을 때 하나라고 할 때 빼 있어야 돼. 하나, 하나, 하나. 그렇지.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어.
하나가 늦잖아. 하나, 둘, 하나, 둘, 둘, 하나, 둘, 하나, 둘, 둘, 하나, 둘, 하나, 둘. 빨리 빼. 하나, 둘, 하나, 둘. 그렇지.
나 이거 어떻게 해?
빨리 빼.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둘, 하나. 몸 구르지 말랬잖아. 팔이 빨리 그냥 다. 빨리 빼. 하나, 둘, 하나. 하나 있는데 앞에 있잖아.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둘, 하나, 둘, 하나, 둘, 둘. 그래서 몸 하나, 둘. 내가 좀 공이 빠르단 말이야. 하나, 하나, 다, 하나, 다. 빨리 빼고 있어야지. 자, 그렇지. 빼고 있어. 그래서 하나, 다, 그렇지. 둘, 그렇지. 하나, 다, 그렇지. 둘, 그렇지. 둘. 어, 밖에서 스윙하란 말이야. 하나, 다, 하나, 둘, 둘, 하나, 둘. 아니야. 뭔가 몸에 힘들어갔어. 통째로 움직이면 안 돼. 하나, 다, 하나, 둘, 둘.
둘, 하나, 둘, 둘. 라켓 헤드만 움직여. 자, 하나, 둘, 하나. 팔꿈치 같이 움직이고 힘들어가잖아. 하나, 둘, 아니야. 그 느낌 아니야. 라켓만 빼, 라켓만. 라켓 대가리만 빼. 자, 그렇지. 둘, 그렇지. 더. 라켓 대가리만 빼. 몸 흔들리지 말고. 하나, 사, 하나, 사, 사, 하나, 사, 사, 하나, 둘. 대가리만 빼. 하나, 사, 하나, 사, 하나, 사, 사, 하나, 대가리. 따. 대가리라고 나가게 생겼네. 아, 라켓 머리만. 아, 라켓 머리만. 따, 사, 하나. 라켓 머리만 빼. 자, 다시. 팔꿈치가 지금 같이 다 계속 같이 움직여. 하나, 하나, 둘, 쭉, 하나, 둘, 쭉. 하나, 밑에 맞지 않게 그냥 그대로 와, 그냥 그대로, 그대로, 그렇지, 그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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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로. 또 팔꿈치 펴. 자, 하나, 팔 펴. 너무 움츠렸어, 그렇지. 자, 뒤로 빼, 밑으로 빼지 말고. 약간 처진단 말이야. 하나, 사, 그렇지. 저, 하나, 사, 그렇지. 사, 바로 뒤로, 저, 저, 그렇지. 저, 다리 또 왼다리 풀리고 있다. 왼다리 풀린다. 하나, 사, 중심 잡아주고. 나 왼다리 풀리지 않게 스윙, 탕, 잡아줘. 탕, 위에서. 하나, 탕, 들어. 탕, 하나, 둘, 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다시. 하나, 탕, 하나, 둘, 빨리 빼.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둘, 하나, 둘, 그렇지. 하나, 둘, 오케이. 왼다리 풀리지 마. 왼쪽 다리 풀리지 마. 하나, 쭉, 하나, 둘, 쭉.